자, 다음 극한값이 사로 수렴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는 문제야. 자, 이 경우 n이 무한대 갈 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겠죠. 따라서 부정형이 되고 근호 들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유리화하는 것이 일단 기본이 되는 거야. 따라서 기존에 있는 이 식에다가 지금 마이너스 경우잖아. 똑같은 형태의 플러스, 자, 이렇게 플러스 부분 루트 n제곱 더하기 an 더하기 루트 n제곱 마이너스 an을 똑같이 분모 분자 형태로 이렇게 곱해주는 거죠. 일종의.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분자 파트가 같은 형태의 합차기 때문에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될 거 아니야. 따라서 근호 날라가면서 n제곱 더하기 an 마이너스 n제곱 부호 바뀌면서 an 꼴이 되면서 분모는 그대로 있겠죠. n제곱 더하기 an 플러스 루트 n제곱 마이너스 an이 된단 말이야. 이때 n제곱 사라지면서 분자 파트가 이에이엔이 되는 거야. 이 경우에 n이 무한대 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무한대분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차수를 비교하셔야 돼. 루트 안에 들어있는 이 n제곱은 일 차죠. 마찬가지 일 차이기 때문에 전체 최고창, 최고차가 일 차가 되는 거야. 일 차분의 일 차가 되면서 차수 같으니까 계수의 비가 답입니다. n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일이고요. 마찬가지로 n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일분의 이에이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a로 수렴하는, 수렴하는 경우고 이 값이 사이기 때문에 a는 정답은 사 되겠습니다.